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캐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캐컴 대표 김주환이라고 하고요. 저희 캐컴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다시 한번 반갑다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캐컴에 네, 많이 찾아와서 와주셨는데요. 캐컴이라는 행사, 잠시만요. 에코가 지금 너무 빵빵해가지고. 네, 좀 듣기 괜찮으신가요? 네. 캐컴이라는 행사는 저희는 캐컴은 저 국내 최초의 돈 공부 커뮤니티거든요. 혹시 돈 공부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난 돈 공부 해봤다. 돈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고 어디서 뭔가, 뭔가 배워봤다 하시는 분 혹시 있으신가요? 네, 저희가 아직까지는 돈에 대해서 그렇게 배울 만한 곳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돈에 대해서 배울 수 있도록 이렇게 커뮤니티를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저희가 좀 부자가 되기 위해서 좀 돈을 좀 열심히 벌고 제대로 된 그런 금융 교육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모두 부자 되고 싶으신가요? 네, 우리 모두는 부자가 되고 싶어 해요. 근데 부자에 관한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다. 하지만 모두가 부자가 될 수는 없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모두가 될 수는 있는데 누구는 그 누구냐? 부자가 될 수 있는 누구는 누구냐? 라는 걸 저희가 연구를 해봤거든요. 부자들의, 부자들한테 가가지고 제가 연구를 해봤어요. 부자들은 어떤 특징이 있고 뭘 갖고 있고 어떤 생각을 하고 그런 걸 연구를 해봤더니 부자들이랑 우리랑 다른 게 하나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금융지식이었어요. 금융지식을 가진, 그러니까 높은 수준의 금융지식을 가진 부자들은 점점 더 부를 창출해 갔고, 그렇지 않고 금융지식이 없는 저 같은 사람들은 점점 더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다시 말해서 빈익빈 부익부가 금융지식에서 나타났다라는 걸 저희가 발견을 했거든요. 그래서 캐컴은 사실 금융지식을 위해 만들어진 커뮤니티예요. 금융지식을 쌓기 위해서 금융에 대해서 배우고 부동산이 뭔지 배우고 주식도 뭔지 배우고 금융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배워야 되는데 어렵잖아요. 지금 말만 들어도 어렵잖아요. 금융, 경제, 뭐 재테크, 투자, 주식 이런 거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좀 쉽고 재미있게 만들어봤어요. 사실은 저희가 클럽이라는 걸 통해서 금융 지식을 쌓으려고 노력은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입장벽이 있기 때문에 게임을 통해서 좀 재미있게 배워보자 라는 취지로 이 캐시플로라는, 캐시플로라는 게임을 저희가 도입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캐컴 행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 부에서는 저희가 캐컴 인트로랑 그리고 게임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게임이 진행된 이 부에서는 저희가 게임을 토대로 알게 된 자산과 부채, 재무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시상식으로 저희가 마무리도록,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열심히 참가하시면 저희가 상도 드리고 상품도 드리고 더 나아가서 아까 말씀드린 클럽에 대한 참여권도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열심히 해서 네, 목표 달성하시고 네, 재밌는 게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캐컴을 하기 전에 여러분 좀 뜬금없을 수 있는데 대한민국 사 대 보컬이 누군지 아시나요? 대한민국 사 대 보컬. 나월! 누구 누구? 박효신! 아이유? <laughs> 아이유도 좋죠. 그리고 네, 흔히 김나박이라고 하죠. 김범수, 나얼, 박효신, 이수! 라고 이렇게 김나박이라고 하는데 사실 여러분 잘못 알고 있는 게 하나 있어요. 다 맞는데 나얼이 아니거든요, 사실. 그래서 저희가 여기에 그 대한민국 사 대 보컬 중에 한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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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현님! <laughs> 굉장히 예쁘시죠? 네, 바로 김나박의 나는 정나현이었다. 그래서 저희가 아, 대한민국 최고의 보컬리스트, 대한민국 사 대 보컬리스트의 한 명인 나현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사 대 보컬이시거든요.
아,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어, 아니, 이- 전 이거 오자마자 이거 보고 놀라서 이게 뭐냐고 계속 그랬거든요. 아, 네, 소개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런 모임에 이렇게 오게 돼서 너무 기뻐요. 저 이렇게 돈 공부를 한다는 거를 제가 생각을 못 하고 있었는데, 어, 이렇게 좀 이렇게 해달라고 연락이 딱 왔을 때, 얘기 들었어요. 아, 그때 되게 너무 어, 이런 모임이 있구나 이렇게 되게 좋은 마음으로 왔어요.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여기 와서 제가 무슨 사실 이, 이런 공간에서 노래 부르는 게 흔치 않잖아요. 그래서 무슨 노래를 부를까 생각하다가 이제 시작하기 전에 좀 편안한 마음으로 이제 재밌게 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좀 재밌는 <laughs> 곡들을 준비해 왔으니까 편안하게 편안하게 같이 이렇게 즐겨주시고 이제 재밌는 돈 공부 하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차피 그, 어, 네, 제가 의자를 준비를 했거든요. 앉아서 해도 되나요? 네. 그렇죠.
어, 네. 아, 이, 이거 빨리 옮겨주시면 안 돼요? 이게, 이거 계속 틀어놓, 틀어놓는 상태인가요? <laughs> 너무 창피한데. 이게, 이게 셀카 보내달라고 하셔가지고, 셀카는 다 어플을, 아, 그렇죠. 네. 어, 준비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유튜브랑 인스타도 있으니까 팔로우 많이 부탁드릴게요. <laughs> 검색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아유, 네. <laughs> 제가 일단 오늘 준비한 곡은 좀 아까 소개해주신 김나무기처럼 이렇게 막 가창력 있는 노래는 아니고요. 그냥 편안한 노래를 부르고 싶어서 두 곡을 준비를 했는데 다 아시는 곡으로 준비를 했어요. 첫 번째 곡은 엘오브이라는 곡인데 혹시 아시나요? 아마 이렇게 전주 들으면 아 하실 만한 곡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흥얼거리면서 들으실 수 있으니까 같이 이렇게 좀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바로 할게요. L is for the way you look at me. O is for the only one I see. V is very, very extraordinary. E is even more than any wonder you adore can love is all that I can give to you. And love is just for, just for a game for two. Two in love can make it. Tell my heart, but please don't break it. Love was made for me and you. 이 노래 아시죠, 여러분? 그래서 이제부터는 엘오브이를 여러분들이 <laughs> 해주시면 돼요. 어, 어디서 나오시는지 아시죠? 어, 타이밍 맞게 저희 박치가 아닌 이상 할 수 있으니까 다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One, two, three, four. It's for the way you look and look at me. And it's for the only one I see. It's very, very extraordinary. It's even more than any wonder you adore. Can love is all that I can give to you. And love is just for, just for a game for two. Two in love can make Take my heart, but please don't break it. Love was made for me and you, and you, you. It just forget for two, and two ain't just game for me and you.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오늘 살짝 곡으로 준비한 거는 이천이예요. 이 노래 아세요, 여러분? 아시죠? 요즘, 요즘 한 거의 일 년 동안 핫한 곡이잖아요. 다들 아실 만한 곡이라고 생각을 하고 준비해온 곡이니까 같이 이렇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딱 듣자마자 어, 이 노래 알아! 이렇게 할 수 있는 곡이죠. <laughs> 바로 갈게요. I will always remember the day you kissed my lips, light a feather. And it was just like this, no, it never be better than the summer of two thousand two. We were only eleven, but acting like grown-ups, and we all were the present. And we was just like this, no, we never be better than the summer of two thousand two. 아는 부분 따라 부르셔야 돼요, 여러분. 네. Dancing on the hill in the middle of the long, long mistake, where we said so sweet out of children. Anyone like this said, oops, I got ninety-nine problems singing bye bye bye. Hold up, if you wanna go and take a round with me, but hit me, baby, one more time. Paint a pictures for you and me of the days that we were young, singing at the top of both our lungs. Now we under the cover, and forward to eighteen, we were only lovers, and we were only real and holding each other. I'm taking back to two thousand two. Dancing on the hill in the middle of a long, long mistake, where we say so sweet out of children. And you run like this, that oops, I got ninety-nine problems singing bye bye bye. Hold up, if you wanna go and take a run with me, but hit me, baby, one more time. Yeah. Paint a pictures for you and me of the days that we were young, singing at the top of both our lungs on the day for love. Ooh.
On the day for love. Everything in the world that I did not go on my skin. Where we stand, so sweet out of childhood friend. And it was like this, say, oops, I got not enough room, singing bye bye bye. Hold up, if you wanna go and take a ride with me, but hit me, baby, one more time. Uh, paint a pictures for you and me of the days when we were young, singing in the depths of both alone. On the day for the love, on the day for the love, on the day for the love, yeah. On the day for the love, on the day for the love, yeah, yeah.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돈 공부 재밌게 하시고 어, 지금 더 재밌게 저희 다 같이 부자 되기를 바라면서, 아, 저도 이거 공부하고 가야 되는데 사실.
너무 바쁘신 분이라서. <laughs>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굉장히 어, 잘 즐겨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재밌게 하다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대한민국.
Oh, let me show you all the ways. Yeah, let me show you all the ways.